문 열고 나서 Hey Mama 노래 틀어놓고 막 이렇게 춤추고 들어온다니까. 닥터페퍼 이거 추고 있고 음식 먹으면 다 살이 일로 갔나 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I'm flying music like astronauts constantly flying in space. I'm above the stars, but I know I'm gonna shine even brighter soon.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오늘은 제가 커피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제 가을이라고 자꾸 막 가을 옷이랑 가을 메이크업 올라오잖아요. 근데 이제 거의 다 대부분은 뭐다? 가을 웜 톤을 위한 메이크업이다. 그래가지고 또 쿨톤 분들이 서러워가지고 살겠느냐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쿨톤 분들도 할 수 있는 이제 핑크 브라운 느낌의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얼른 메이크업 하러 가볼까요? 고고싱! 일단은 립밤 먼저. 뷰러를 뷰럿뷰럿 해볼게요. 어? 오랜만에 이런 여자 여자한 블라우스 입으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어, 좀 부끄러워. 자, 다크서클 가려줄게요. 저 이거 요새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제 인생템. 요새는 맥 대신 이거를 쓸 정도로 정말 마음에 들어요. 조금 더 가까이 할까? 어, 좋다 좋다. 촉촉하지만 커버력이 되게 좋은 쿠션입니다. 그다음 눈썹 그려볼게요. 진짜 제 진짜 애정템. 요새 이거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 이거를 저희 엄마한테도 요새 추천해줘가지고 사줬는데 엄마도 되게 만족하더라고요. 제 눈썹 따라 그리게 되면 여기서 원래 끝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되게 뭔가 이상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항상 이렇게 연장을 해줍니다. 위에서부터 가이드를 한번 잡아주고 내려와요. 그리고 나서 밑에를 채워준다잖아. 근데 또 이상하게 좀 눈썹을 길게 그리면 또 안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눈썹은 진짜 연습만이 답이다. 저도 이거를 거의 한 고등학교 때부터 맨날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이제 화장에만 너무 관심이 많으니까 눈썹 맨날 짱구처럼 그리는 시절이 있었거든요. 저도 하다 보면은 찾게 됩니다. 자기랑 어울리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눈썹을 그리기까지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해보고 고쳐보고 두껍게도 그려보고 밀어도 보고 이렇게 해야 자기한테 어울리는 걸 찾을 수 있더라고요. 요새 제가 그때 재밌는 프로 너무 많다 했잖아요. 그때 스우파 얘기도 했었는데 요새 진짜 여자분들이 진짜 스우파에 진심이더라고요. 항상 그 인스타 동영상 짧게 그 쇼츠도 그 Hey Mama? 그 춤 진짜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저희 언니랑 저도 진짜 요새 푹 빠졌는데, 그래서 언니 항상 회사 마치고 들어올 때
문 열고 와서 Hey Mama 노래 틀어놓고 막 이렇게 춤추고 들어온다니까요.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샤워하고 나와서도 노래 크게 틀어놓고 막 Hey Mama 추고 막 닥터페퍼 이거 추고 있고.
오늘도 어김없이 점을 가려볼게요. 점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글립스 에어핏 파우더 팩트로 눈가에 살짝 잡아줄게요. 오늘은 어, 새로운 팔레트 두 개를 들고 왔습니다. 이거는 롬앤 팔레트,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요새 약간 이렇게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팔레트들이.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진짜 채도들이 엄청 쨍했어요. 그래서 학생분들이 양 조절을 잘 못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요새 잼민이들 특 그런 일진 메이크업이 되더라고요. 근데 요새는 아예 이렇게 나오는 게 좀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진짜 학생분들이 쓰기 좋은 팔레트들이 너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막 써도, 막 써도 예뻐. 그냥 이거는 발가락 올려도 예뻐. 이거는 뭔가 여기는 브라운 메이크업 할 때, 여기는 핑크 메이크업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베이스로는 여기에 있는 이 색깔이랑 이 색깔이랑 좀 섞어서 발라볼게요. 이게 핑크색인가?
음.
여러분, 제가 그러니까 무쌍이잖아요. 작은 거 아는데 어, 지금 이게 진짜 커진 거란 말이죠. 이게 저, 여기 원래 눈두덩이에 살이 있었는데 이게 제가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 여기 눈에 붓기가 빠지더라고요, 저절로. 근데 옛날에는 이 지방이 여기다, 알죠? 여기 급식 먹으면 다 살이 일로 갔나 봐. 마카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눈이 되게 작았어요. 그래서 무쌍분들도 어, 나중에는 자기 얼굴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진짜. 붓기가 충분히 빠질 수 있고 눈 모양이 아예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눈 작다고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눈이 커질 수도 있어요, 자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뜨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자꾸. 그래서 제 옛날에 어, 맨 처음 찍었을 때 메이크업 영상 얼굴을 보시잖아요. 그럼 지금이랑 진짜 달라요. 살짝 그럼 여기 부어 있을 거예요, 아마. 똑같으려나? 똑같다 말하면 나 너무 슬플 것 같아. 여기 있는 어, 이 색깔 써볼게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게 가루 날림이 좀 심하네요. 그리고 제가 정말 자주 쓰는 이 납작 브러쉬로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 눈 밑에 발라볼게요. 여기 안쪽에다가.
오늘은 어차피 눈 밑에 반짝이를 할 거라서 반짝이 붙이면 이게 살짝 섀도우 영역 잡아놓은 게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많이 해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이런 아무것도 안 묻혀진 섀도우로 여기도 블렌딩을 좀 해줄게요. 아, 뭐가 텅텅 비었나 했는데 쉐딩을 안 했네. 전 여기는 좀 되게 좁다 해야 되나? 근데 여기가 살짝 똥똥하더라고요. 코를 좀 많이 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완전 안까지 들어가게 해줄게요. 여기까지 이렇게 터치해줍니다. 반대쪽도. 그러면 더 길어 보이잖아요. 그럴 때 여기도 같이 쳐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쳐, 여기도 같이 영역을 잡아줘요. 자꾸 안으로 이렇게 쳐줍니다. 안으로. 그런 다음에 이런 브러쉬로 엄청 연한 걸로 여기 눈썹 뼈 있는데 여기를 따라서 이렇게 내려가 줄게요. 엥? 여기 있는 컬러가 진짜 이쁘더라고요. 초점 잡아라 이놈. 이 컬러를 한번 써볼게요. 여기 컬러. 오, 너무 이쁘다. 여기 눈 위에만 좀 발라볼게요. 대충 섀도우는 이렇게 하고 오늘 정말 중요한 거를 해야 돼요. 오늘 제가 작정을 하고 왔거든요, 제가. 이거 속눈썹을 가져왔는데 제가 오늘 속눈썹 처음 붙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속눈썹 붙이면 좋겠다 싶어서 사왔는데 제가 영상을 좀 많이 봤거든요. 오늘 참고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속눈썹 바짝 올려줄게요. 여기에 글루가 있거든요. 여기다가 덜어낸 다음에 괜찮은데? 잘하는데 나? 아, 소질 있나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 다 붙였어요. 어, 근데 처음 한 거 치고는 좀 잘 붙였지 않네? 맞죠? 점막을 채워줄게요. 점막 그리기 top of top 클리오 거 한번 점막 그려볼게요. 그냥 진한 컬러? 이걸로 아이라인 경계를 풀어줄게요. 아, 이게 롬앤이 가루 날림이 좀 심하네요. 어, 요 색깔? 이 색깔로 여기, 여기랑 이어지게. 요거 픽서로 고정을 진짜 지금 제 속눈썹이랑 인조 속눈썹이 섞였기 때문에 요거 두 개를 같이 이렇게 이렇게.
제가 올영세일 때 이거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이거 하나에 립스틱까지 붙여줘가지고 구천구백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키튼 카라마가 구천구백 원이면 거저거든요. 그래가지고 챙겨왔습니다. 오늘 이걸 발라줄게요. 눈 앞머리는 요거, 요걸로 해서 앞에 살짝 다듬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거 마스카라로 언더돈을 살짝만 해줄게요. 제가 요새 촉촉 립에 아주 빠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촉촉 립을 발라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뜻밖의 그 촉촉 립을 하고 갑자기 그 촉촉 립의 색에 빠져가지고 그 똑같은 제품에서 쿨톤 추천 립에 있길래 이거 샀습니다. 되게 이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 색깔이 안 어울린다. 그쵸? 다시 다시 다시. 이걸 베이스로 한번 깔아볼게요. 응? 깔고 나서 를 위에 올려볼게요. 이렇게 좀 더 진한 색깔을. 괜찮은데? 어, 마음에 든다. 어, 좋다. 어, 좋다 좋다 좋다. 그 다음에 볼터치는 제가 가지고 있는 색 중에서 약간 이런 색깔이 있거든요. 너무 이쁘죠? 요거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런 톤 다운된 로즈색입니다. 그리고 저는 얼굴이 좀 긴 편이어서 어, 살짝 가로로 발라볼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아, 근데 좀 더 핑크기가 들어갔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핑크기인데 핑크처럼 안 보이네요? 되게 오렌지처럼 보인다. 그리고 오늘은 좀 글로우하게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요거를 가지고, 이거는 샤넬 저렴이로 불리는 힌스 제품인데 요거를 손가락에 그냥 하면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손가락에 문지문지해서, 어, 너무 사우나온 것 같나? <laughs> 다 해줬으면 마지막으로 쉐딩 해줄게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은 끝! 오늘은 살짝 이런 광나는 피부가 표현이기 때문에 점은 어, 다른 곳에 특별히 찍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고데기 하고 올게요. 짠! 오늘 메이크업 이렇게 끝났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생각했던 메이크업이랑 완전 조금 달라져가지고 전 약간 조금 좀 이거보다 진한 인상의 핑크 브라운 느낌이었는데 어, 뭔가 청순한 핑크 브라운이 된 것 같아가지고 조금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제가 이때까지 반묶음 해가지고 나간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런 옷 스타일 입는 것도 입지 않아가지고, 근데 오늘 이런 스타일에는 반묶음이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것만 보면 볼수록 약간 사우나 같긴 한데 이런 광은 하이라이트에서 찾아볼 수 없거든요. 꼭 약간 이런 광들은 진짜 완전 이런 수분으로 채워주는 멀티밤으로 나오기 때문에 약간 이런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요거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마스크 위에는 여기 이런, 이 부분은 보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포인트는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드셨다면 어, 너무 좋겠네요. 이거 아닌데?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On the moon. On the moon.